앞으로 음주운전을 하다 교통사고를 일으키면 법정 최고형인 무기징역까지 구형될 수 있습니다. 대검찰청은 국민의 법감정에 부합하는 교통범죄군 검찰 사건 처리 기준을 제정하고 지난달 25일부터 전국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새로 제정된 교통범죄 사건 처리 기준에 따르면 음주교통사고의 경우 구형과 구속 기준을 크게 상향해 법정 최고형까지 구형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 10년 내 교통범죄 전력이 5회 이상이거나 음주 전력이 2회 이상인 경우 등 상습범은 피해가 아무리 경미하더라도 중상해 사고와 동일한 수준으로 구형하고 구속 기준을 대폭 상향하기로 했습니다. 0.08% 이상의 주취 상태에서 사망, 중상해, 도주 등 중한 사고를 일으킨 경우 원칙적으로 구속 수사하기로 했습니다. 이 밖에 어린이 차량 운전자, 버스, 택시 등 여객 운송수단 운전자, 대형 화물차 운전자 등이 교통사고를 낸 경우 어린이와 승객 등에 대한 보호 의무, 도로상의 위험성 등을 고려해 가중인자로 반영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구형량을 상향하면서도 대리운전 귀가 후 주차를 위한 차량 이동, 응급환자 이송 등 운전 경위에 참작할 사유가 있는 경우 등은 감경 요소로 반영해 균형 있는 구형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했습니다.
수고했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이거 민지 아나운서 이거 루나의 뭐 퀴즈 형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거 퀴즈로 갈까요?
네.
자, 1번 문제 바로 드립니다. 음주교통사고에 대하여 법정 땡땡땡까지 구형. 자, 땡땡땡. 아주 높은 거, 큰 거, 뭐 이런 걸 얘기하죠.
네.
네. 자, 2번 문제 드립니다. 교통 및 음주 상습범의 경우에는 아무리 경미하더라도 땡땡땡 사고와 동일한 수준으로 구형 및 구속 기준 대폭 상향. 자, 땡땡땡 사고 뭘까요? 자, 3번 문제 드립니다. 0.땡땡% 이상 주취 상태에서 중상해, 사망, 도주 등 중한 사고를 야기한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땡땡땡땡 한다. 네, 4번 문제입니다. 자, 땡땡땡땡땡 운전자, 여객 운송수단 및 대형 화물차 운전자 등의 교통사고는 가중인자로 반영하여 어린이 보호 및 도로상의 안전담보. 네, 이제 다섯 번째 마지막 문제 드립니다. 구형량을 대폭 상향하면서도 땡땡땡땡 후 주차를 위한 단거리 운전, 땡땡땡땡 이송을 위한 운전 등 다양한 사례를 감경인자로 반영하여 균형 있는 구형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설계.
저는 개인적으로 사원 운전을 많이 부릅니다.
자, 이게 힌트라고 지금 드린 거죠.
네, 힌트입니다.
네, 이렇게 다섯 문제까지 저와 함께 풀어보셨는데요. 댓글로 정답을 달아주시는 분께 추첨을 통해서 기념품을 보내드립니다. 댓글과 이메일 주소 함께 꼭, 함께 꼭, 함께 꼭 언제 하죠?
다음 주 목요일 7월 11일에.
네, 7월 11일에 공개합니다.
검찰방송 유튜브 구독 꾹, 좋아요 꾹 많이 사랑해주세요.